오늘은 하늘이랑 둘이서 하이원 스키장 갑니다. 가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아 안녕. 응? 하늘 빠빠 다 먹었어.
자, 반대야 먹던데.
어, 뭐 사람 움직임이
With you, the sun is shining
오늘도 하이원 입성했습니다. 아침 일곱 시 다 됐는데 똥 싸더나?
똥 쌌어.
한 일 분 다리 들고 있었다. <laughs> 발 닦습니까?
아니 놨더라.
아,
진짜.
아, 잘까요?
오늘도 어 올라가.
여섯 시 사십 분. 한 시간 반?
잠 자지. 캠핑카들이 좀 서 있습니다. 못 자게 하는데 좀 잔 사람들이 있는 것 같아. 밖에 한 바퀴 돌고 올게. 화장실 갔다. 이게 학원 지금 하이원 홈페이지 상에는 여기가 카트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캠핑카는 한 대, 두 대, 한 대, 두 대, 네 대, 다섯 대, 다섯 대 정도 서 있고.
햇빛이 애들 얼굴에 직광으로 때리고.
지금 지금 시간은 여덟 시. 차들이 하나 둘씩 들어오고 있습니다. 어, 바람 장난 아니네.
바람은 부는데 별로 춥진 않다.
지금 아홉 시 십오 분. 아홉 시 십오 분. 됐다. 이거 켰어? 됐어. 됐어. 아폴로를 탈 거야. 아폴로. 네가 타보지 못한.
I wanna marry you. 'Cause when you're around, I know it's true. The way you make me feel is so good, baby. So good, so good. Every single day.
출근하시고요. 자리 확인하시고 앉아주세요. 저희 안전바.
And hold it tight just like you do. Feel so good, so good.
그냥
아니다, 눈이다. 진짜 넓지?
넓긴 넓고 사람도 없고 조합이긴 하는데 이 그런 거 있잖아.
타보고 싶지 않나? 이 정도, 아니, 이 정도 경사면 타지, 왜?
아니 그런 게 있잖아. 그림에 딱 이러면 <laughs> 여기.
Energy is fire, conversation is right. If you stay the night, baby, I'ma let you take all of me. Want you here, need your mind in the sheets. Completely intertwined in our minds, yeah. Tell your future like a psychic. Baby, you gon' end up right in my bed. Chemistry is science. I could play it cool, but I'd be lying. Read you like a psychic.
노래는 저 앞에 내가 찍을
I'ma tell you something you gon' like it.
아, 들고 내려.
Chemistry is science.
진짜 한번 감상하고 어떤지.
Better than what you was fantasizing.
어, 밟아. 콩 앉아, 콩 앉아.
Different kind of blue. Starry in the daytime.
앉아, 콩 앉아. 내려.
Found my living proof with you. I might lose all of me. Want you here, need your mind in these sheets. Completely intertwined in our minds, yeah.
이거 뭐, 까지 걸려.
Tell your future like a psychic.
맞아.
Baby, you gon' end up right in my bed. Chemistry is science. I could play it cool, but I'd be lying. Read you like a psychic.
아, 이제 된다 싶어.
I'ma tell you something you gon' like it. Chemistry is science. Better than what you was fantasizing. Tell your future like a psychic. Baby, you gon' end up right in my bed. Chemistry is science.
오늘 어린이분들은 제가 강습이 안 돼서 아는 지인한테 강습을 맡겼습니다. 그래서 두 시부터 강습이라서 지금 저희 스키 타다가 애들 데리러 내려왔습니다.
아카. 자, alright, let's go.
하늘에도 스키 타러 갈까? 이모하고 깎아먹고 있을까?
간다는 소리 좋다잖아 지금. <laughs> 가까이 가까이 반 비켜줘 다리나. 끄지 마.
아니, 흔들어야 돼. 이거 안 흔들면 맛이 이상해.
아, 아. 흔들어서 먹어야 되는 거야?
안 그러면 우유 맛밖에 안 나. 뭐야 이거. 가나를 저기 하는.
그걸 하나 입에 넣고 먹어. 그러면 초코가 녹으면서 섞이면서 좀 초코 맛이 좀 더 진하게 나.
한 시간 전까지 해가 났었는데 지금 약간의 눈이 날리고 있습니다. 안 보이노? 오늘 위에서 애들이랑 같이 타다가 위에 단속 하시는 분들한테 잡혔습니다. 잡혀가지고 요 띠를 받았습니다. 띠. 가족, 가족 확인 띠. 어, 같이 찍은 사진 보여주고요.
가족 톡방 보여주고. <laughs>
가족 톡방 보여주고, 제 시즌권 사진 찍어가고. 돈 많이 벌면 좋지.
가본 데가 여기 제우스 일이랑 마운틴 탑에서 내려온 제우스랑.
어, 알아. 어, 갑자기 눈이 옵니다. 눈이.
아침에 햇빛 나는데 구름도 없었는데.
어, 두 시간 전까지 해가 났는데, 구름도 없었는데, 사람 많았는데, 지금도 여전히 사람이 많고.
내 말 안 들리지?
들려.
지가 알아서 하겠지. 추우면 쌤한테 이야기를 하든가 알아서 하겠지.
콕콕 콕콕. 어, 내려가자.
오. 아이고야. 어, 발이야.
형님 진짜 고생했습니다. 우와, 눈 많이
옷 좀 갈아입을게. 겨울왕국 이제 출발합니다. 눈이 너무 많이 와서 일단은 뭐 고속도로 휴게소 가서 여기서 고기 먹고 갈라 그랬는데, 밸리 쪽으로 가볼래? 그 고깃집 갔다 가보자. 갑자기 어렴풋이 옛 노래가 생각납니다. 펄펄 눈이 옵니다. 하늘에서 눈이 옵니다. 하늘나라 천사님들이. 눈이 오네. 갑자기 그 샹송이 생각납니다. 눈이 나 눈이 나 당신이 떠나간 지금. 무한리필집 고깃집에서 고기 먹고 저희는 이제 갑니다. 어디로? 우리 어디로 가?
집으로.
집으로.